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백을 잡기 위한 수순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일단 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 항상 먼저 생각해야 되는 두 가지, 사활의 기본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궁도를 줄이는 거고요. 두 번째는 급소자리를 찾는 치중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활은 항상 궁도와 치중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랬을 때 대부분의 사활들, 그리고 실전에 정말 많이 나오는 사활들은 이 궁도와 치중이 첫 수로 또 그 다음 세 번째, 다섯 번째 수로 먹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다면 이 문제 어디서부터 둘까요? 이 문제에서 궁도를 줄이는 자리는 바로 여기죠. 궁도란 집의 크기니까 이 백집을 줄이고 들어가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어요. 자, 하지만 이렇게 두는 건 백이 이 오른쪽에서 한 집을 만들었을 때 한 집, 두 집, 양쪽으로 두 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백이 살아버리죠. 한 방에 끝이에요. 자, 그렇다면 흑은 궁도를 줄이는 게 안 돼요. 자, 그래서 두 번째 방법, 치중을 갈 수밖에 없어요. 이 자리는 무조건 딱 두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왼쪽을 막을 수 있나요? 안 되죠. 오른쪽 백돌이 잡히니까 백은 당연히 이 흑 두 점을 잡아야 돼요. 여기서 이제 좀 많은 분들이 막힐 거예요. 아, 이걸 궁도를 다시 줄이자니 백이 바로 두 집이 만들어지고요. 궁도를 줄이지 않고 이렇게 치중을 가자니 왼쪽을 백이 막았을 때 양쪽에 두 집이 만들어지죠. 자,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 이 1번도 안 되나 보다 하고 이제 돌아간단 말이에요. 자, 하지만 이 문제의 정답은 이 치중이 맞아요. 일단은 치중을 가야 돼요. 그리고 백이 잡았을 때 여기서 이제 다음 수순들이 중요한데요. 자, 정답 수순 바로 볼까요? 이 문제의 정답은 치중을 가는 거죠. 궁도를 줄이는 거는 너무 정직하게 두 집이 만들어지니까 안 되고요. 결국 치중밖에 없어요. 치중에 치중. 자, 백은 왼쪽을 막게 되는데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보실래요? 자, 다음 수순이 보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급수가 낮은 분들도. 자, 정답은 여기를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모양이 묘해졌어요. 백이 왼쪽 두 점을 따먹으면 흑이 다시 먹여치기를 하죠. 백이 오른쪽 두 점을 따먹으면 다시 먹여치기를 해요. 이렇게 됐을 때 왼쪽과 오른쪽 이 흑 한 점들을 계속 잡을 수가 없어요. 왜요? 환격이 됐으니까. 이걸 따내면 흑 백이 다시 단수가 되면서 환격, 다시 따먹히고요.
왼쪽에 있는 돌도 따먹으면 흑이 다시 따낼 수가 있죠. 즉 환격이 두 개가 되는 모양, 양환격이 걸리면서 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재밌는 형태죠. 자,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 문제 치중을 먼저 가야 되고요. 백이 잡았을 때 여기서 궁도 줄이기 안 되니까 다시 한번 치중이에요. 항상 사활은 궁도가 첫 번째고 치중, 이 급소자리가 두 번째예요. 자, 근데 이 문제는 치중에 치중, 두 번째 수를 계속 들어가는 거죠. 백이 왼쪽을 막을 때 먹여치기로 환격을 만드는 거예요. 오른쪽을 따내도 먹여치기, 다시 왼쪽을 따내도 다시 먹여치기. 결국 양환격의 모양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 자, 여기까지가 오늘 문제의 정답 수순이 되겠습니다. 재밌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마무리할게요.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귀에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흑을 살리는 방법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일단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선 이 귀의 세 점을 잡아야겠죠. 근데 이 돌을 잡는 건 쉽지만 문제는 자꾸 죽는 궁도가 나온다는 거죠. 아마 생각해 보신 분들은 아, 희한하다, 왜 안 될까, 이런 생각을 좀 하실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일단 이 돌을 잡기 위해서 흑은 이렇게 아래쪽에서 젖혀가거나 아니면 왼쪽에서 밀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속안에 이런 데를 들어가거나 이렇게 한 총 세 가지 생각을 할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요, 생각만큼 이게 잘 안 돼요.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갔을 때 백이 이걸 그냥 막 이렇게 받아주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가만히 늘어버리면 계속 밀고 들어가야 되고 백이 막고 이게 유가무가 형태가 나와요. 왼쪽을 단수로 못 치죠. 이걸 치기 위해서는 이걸 이어야 되는데 그때 백이 이 아래쪽에 흑의 수들을 계속해서 메워요. 그럼 결국 유가무가로 흑돌이 잡히는 거죠. 한 수가 좀 부족하죠. 자, 이거는요, 1번으로 여기를 들어가든 여기를 들어가든 다 똑같아요. 백이 이렇게 아래쪽을 내려 뻗는 순간 결국 이 백의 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들어가야 되는데 더 이상 단수를 못 치고 조금 전처럼 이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계속해서 이게 유가무가 형태가 되는 거예요. 흑이 안 되죠. 자, 그럼 이 문제 첫 수는 딱 나와 있어요. 흑이 그 어디를 갖다 두더라도 백이 이걸 딱 뻗는 순간 유가무가 형태가 나오니까 수상전이 안 되죠. 그럼 첫 수는 어디예요? 이 2번 자리. 여기에 백이 뻗지 못하게 젖힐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걸 젖혔을 때 이제 백이 어딘가 뭔가 다른 곳을 두면은 흑은 3번에 젖힘으로써 한 집과 세 점 잡는 거, 양쪽 두 집을 만들고 쉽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백도 치중을 갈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이제 흑이 좀 고민을 하겠죠. 아, 이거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아니, 한번 먹여쳐도 될까? 아니면은 이거 한 집을 밑에를 먼저 만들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겠죠. 자, 잘 되셨나요?
먼저 이렇게 한 집을 그냥 만드는 거, 백이 한 집을 만들어 버리면 계속 유가무가예요. 아까랑 모양은 좀 다르지만 이거 역시 유가무가로 잡혀요. 안 되죠. 그럼 결국 4번 자리 백이 집을 만들지 못하게 방해를 해야 돼요. 뭐 이렇게 들어와서 따먹히면 계속 유가무가니까 안 되고, 결국 그럼 흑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백이 어떻게 하죠? 이렇게 자동차 공 형태를 바로 만들어 준다면 이걸 따먹어도 되고, 아니면 한 집을 먼저 만든 다음에 양쪽 두 집을 확보를 해도 되고, 이게 사실 더 좋겠죠. 자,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백이 4번으로 저 자리를 두는 게 아니라 이걸 먼저 먹여치기를 한단 말이에요. 흑이 여기를 단수를 못 치죠. 자충수가 되니까. 그래서 흑이 이걸 둘 수가 없고 흑은 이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그때 백이 이렇게 둬버리면 자동차 오궁이 나오면서 흑돌이 잡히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아래쪽에 옥집이 됐죠. 그렇다고 이 6번 자리를 당장 들어갈 수도 없으니까 곤란하단 말이에요. 이것도 안 되네요. 자, 그럼 어떡하죠? 분명히 정답은 어디 여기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잡아도 죽는 궁도가 나오는 거니까요. 자, 정답을 보여드릴까요? 정답은요, 이 수순까지 맞아요. 여기까지 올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이제 다음 흑의 수순이 되게 중요한데요. 뭐냐면 바로 이 자리를 들어가는 거죠. 예? 이거 자살하는 건데, 자충인데 이거 들어갈 수 있나요? 들어가는 순간 따먹는데. 자, 그런데요, 백이 따먹는 순간 흑이 다시 따낼 수 있죠. 그리고 백은 흑이 두 집을 만들지 못하도록 먹여치기를 할 수밖에 없고, 흑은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백이 또 따내고 다시 따내고, 또 흑이 두 집 만들지 못하게 여기 둬야 되고, 그때 흑은 또 요 자리, 백이 자동차 공을 자꾸 만들어 버리면 계속 죽으니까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흑은 살기 위해 들어가고 백은 잡기 위해 들어가고 계속 반복이 되죠. 이렇게 되면 결국 어느 한쪽이 양보하지 않는 이상 무승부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바둑에서 이걸 바로 장생이라고 하는데요. 자, 제가 요 쉬운 바둑에서도 장생 공부 몇 번 한 적이 있죠. 자, 그래서 요 장생 문제 보신 분들은 이 문제를 그래도 조금 이제 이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되게 신기하다 하시겠죠. 저도 장생 처음 공부했을 때 정말 신기했거든요. 자, 이렇게. 근데 이게요, 생각처럼 그렇게 안 나오는 모양이 아니에요. 어쩌다 귀에서 이런 모양들이 은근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게 이렇게 장생의 형태가 나와요. 지금까지 모르고 그냥 지나치셨다면은 이런 모양에서는 장생을 만들 수 있구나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자, 끝까지 흑을 살릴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